충청북도가 정부 예산 확보 릴레이 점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정부 예산 국회 증액과 이천이십칠 년도 신규 사업 발굴을 위한 자리입니다.
이번 회의는 총 다섯 차례 진행되며 공모사업 추진상황 점검과 도·시군 전략 공유, 국회 대응전략, 신규사업 발굴 등을 체계적으로 점검합니다. 특히 정부예산 국회 증액 대응전략 보고회와 정부예산 업무관계자 직무역량 강화교육, 이천이십칠 년 신규사업 발굴 추진협의체 회의를 통해 국회 증액 대응과 내년도 신규사업 발굴 방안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. 충북도는 올해 국회 증액 목표인 이천억 원 추가 확보와 내년도 신규 사업 발굴 기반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복원 경제부지사는 정부 예산 확보는 도정의 핵심 성장 동력과 직결되는 만큼 에이아이, 바이오 등 미래 전략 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국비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